이재명의 경기도와 김성태 쌍방울이 공모한 대북 불법 송금 사건의 전모를 끝까지 파헤쳐야 합니다. 김성태는 육백만 달러 이상의 불법 송금에 대해 내 돈 갖다 줬다 라고 둘러대지만 이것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정면으로 위반한 반역행위입니다. 이재명의 경기도와 김성태의 쌍방울이 천안함 폭침 테러 주범 김영철에게 뇌물을 갖다 바친 사건입니다. 미국 대통령 후보가 오사마 빈 라덴에게 비자금을 대준 것과 마찬가지의 범죄입니다. 현행법상으로 여적죄에 해당합니다. 검찰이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불법 대북 송금 혐의를 추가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의 또 다른 최측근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이천십팔 년 시월 북한을 두 차례 방문한 후 북한 고위 관계자와 여섯 개 사업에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섯 개 사업은 황해도 지역 스마트팜 조성, 옥류관 경기도 유치, 국경 전염병 등 보건위생사업 협력이었습니다. 모두 막대한 예산이 드는 사업이었고 북한과의 금전 거래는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에 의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사업 시점이었습니다. 당시 북한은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이천삼백칠십오 호, 이천삼백구십칠 호 등 이중 삼중의 유엔 제재를 받고 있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 대다수를 차지한 경기도의회조차 이화영이 합의했다는 여섯 개 대북 사업의 불법성을 지적하면서 예산을 편성해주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도의회에서도 예산을 편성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재명이 경기도가 해결사로 등장시킨 인물이 바로 김성태 쌍방울 회장입니다. 김성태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김성혜 당시 북한 통일선전부 통일전선 책략실장을 만나 경기도의 북한 스마트팜 지원 사업 비용 오십억 원을 대납하겠다고 약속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성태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만 쌍방울 임직원을 동원해 쪼개기 송금으로 백오십만 달러를 북측에 전달했습니다. 검찰은 쌍방울이 북한에 건넨 금액을 총 육백사십만 달러, 당시 환율로 칠십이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김성태는 김영철 북한 조선아시아 태평양 위원장 등에게 거액의 달러를 전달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김영철이 누구입니까?
천안함 폭침 사건의 주범인 그 통일전선 부장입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간 민간 대북 송금 승인 건수는 영 건입니다. 왜 김성태가 쌍방울 임직원들을 마구 동원해서 외환관리법을 위반해 가면서까지 이재명 경기도의 대북 사업에 죽기 살기로 달려들었겠습니까? 북한의 광물자원 개발 우선권을 얻기 위해서 그랬다는 이야기가 돌지만 유엔 대북 제재로 북한 광물자원 개발은 그림의 떡이었다는 것 누구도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재명의 경기도는 대북 접촉과 불법 자금 송금에 김성태를 이용하고 김성태는 이재명 지사 쪽에서 특혜를 받아내려고 했다. 이것이 가장 합리적인 의심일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회를 인질로 잡고 검찰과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를 매일 비웃고 있습니다. 검찰과 사법당국은 천안함 테러 총책에게 달러 뭉치를 상납한 국가 반역행위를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지방 권력의 토착 비리와는 차원이 다른 이 반역행위를 국민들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